영상통화해요. 한번 외쳐주십시오. 전주고 화이팅! 아, 짱이야. 감사합니다.
내가 정말 남산의 토끼굴에서 앉아서 서울을 바라보면서 깜깜한 하늘의 별을 바라보면서 내가 얼마나 돌아가고 싶겠어. 그래 안 그래요? 아, 여기는 뭐 이렇게 춥고 뭐 나 어떻게 여기가 이런가? 내가 와서 볼 때 그래 안 그래요? 야, 100번 1000번 돌아가고 싶죠? 에? 어떤 낙원이겠어? 이런 거보다 더 낙원이죠? 거기서 내가 와가지고 그 무슨 고생이야 또 고생이. 설정을 해도 아주 더럽게 해놔가지고 <laughs> 그 내가 한 게 아닙니다. 밑에 사람들이 천사들이 했지. 아주 그 더럽다고 하니까 우습죠. <laughs> 설정을 아주 고약하게 해놨다 이 말이야. 그 고약하다 그러면 재미가 없어. <laughs> 그렇게 더럽게 설정을 해놔가지고 거기서 하늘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하도 배가 고파서 그 당시 건빵이 있어. 건빵이 저녁이야. 배가 고프니까 이제 건빵을 사가지고 먹으면서 밤하늘을 쳐다보는데, 잠을 자려고 쳐다보는데 다 보여요. 굴에서. 그래서 남산이니까 저 하늘이 보이잖아. 하늘을 이렇게 쳐다보고 앉아 있는데 그 서울 시내 그 많은 집들이 내가 들어가서 살 집이 없어. 그래 안 그래? 아무리 그래도 전쟁 끝난 이후지만은 십몇 년이 지나서니까 봉창문이 많잖아. 그 봉창문들의 불이 촥 켜지는데 그게 해방촌이야. 그 바로 밑에 함경도에서 피난 온 사람들이야. 북한에서 피난 온 사람들이 모여있는 데가 바로 그 토끼굴 밑에 해방촌이야. 그 해방촌이 지금처럼 2층 집이 없었어요. 전부 판잣집이야 그냥. 어? 그 이쪽에는 도동 양동은 거기는 막 그냥 좀 오래된 건물이 있었는데 이쪽 해방촌은 전부 판잣집들이야. 거기에다 불빛이 타닥타닥타닥 창문에 불빛이 보여. 그래 안 그래요? 그래도 그 불빛 안에는 가족을 함께 있을 거 아니야, 애기들하고. 그걸 바라보니까 기분이 어떻겠어요? 너무 이게 짠한 거야. 그래서 그걸 다 쳐다보면서 건빵을 먹으면서 밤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봉창문을 쳐다보니까 아, 가족들은 저렇게 안에서 같이 살아가는구나, 이걸 생각하니까, 그죠? 얼마나 매 터지는지. 그런데 거기 물 안 먹고 마실 게 있나? 없어요. 그 목마른데 그냥 감빵 그거 하나 먹으면서, 그게 이제 밥이지. 그걸 먹으면서 첫날 밤을 자는데 그것이 잊혀지지가 않아, 지금까지도. 그러면서 공포가 있는 거야. 저놈들이 내 잡으러 또 그 야경들이 이 굴, 토끼굴을 한 번씩 들여다보지 않나. 어? 그렇잖아요. 토끼굴에서 내 말고 다른 사람들도 잘 때가 있었을 테니까 범죄자들이 이 토끼굴에서 자는 걸 저놈들이 눈치채고 있지 않나. 머리는 잘 돌아가니까. <laughs> 앉아있는데 자다가 붙들려 가지 않나. 아니, 그 토끼굴은 요쪽으로 돌으면 요쪽으로 도망가면 되긴 되는데 그게 <laughs> 경사가 있어요. 토끼굴이. 그러니까 거기서 자면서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래서 이 역사적 변환기는 내가 이 한반도에 왔다는 자체야. 맞죠? 내가 이 한반도에 왔다는 건 역사적 변환기가 한반도에 온 거야. 그러니까 한반도가 마지막으로 변하는 것은 영성경제. 영성경제가 됐을 때 내가 세계를 부자를 만들어 버려. 이 경제 질서가 무슨 생산경제가 아니야. 영성경제. 영적인 일이 상품이 돼가지고 전신만신이 퍼져가지고 이게 돈이 되는 거야. 좋아, 안 좋아요? 저 영성경제에서 들어오는 돈은 공장에서 생산하는 경제는 원가가 들어가 안 들어가? 영성경제 원가 많이 들어가나? 아, 안 들어가는 거야. 맞잖아. 이 영성경제를 허경영이가 세계적으로 일으켜요. 맞아, 맞아. 어? 저 영성경제라는 건 여기저기 그냥 영성센터가 막 전 세계에 만들어지면서 거기 돈이 움직이는 게 세계 경제 키를 딱 잡는 거예요. 알겠죠? 다른 경제는 전부 전체 생산가에서 1%, 2%, 3%가 남아. 세금 내고 나면. 그래 안 그래? 거기에서 세금을 내는데 이 영성 앞으로 산업은 99%가 이익이야. 맞아, 맞아. 제조원가 있나? 내가 여기 대천사 이리 와요, 대천사. 이 사람한테 대천사를 줄 때, 이거 대천사 줄 때 원가 들어가나? 물론 그건 배지는 들어가겠지. 이거 원가도 아니야. 아, 그래요, 안 그래요? 에? 이게 영성산업을 증명하는 거예요. 그죠? 여기 1억짜리 영성 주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어? 1초. 1초 걸렸죠? 뭐 들어가라 이러면 되지. 그 함부로 또 이야기하면 또 뭐 <laughs> 혼란스러우니까. 그럼 이거 1초만 했는데 억이야. 그럼 내가 대통령 되면 하루에 한 5천 명이 올 거야, 이거 때문에.
하루에 5천억이야. 무슨 이해가죠? 하늘궁에 오는 사람들의 대천사 받으러 오는 사람들이 그 정도 된다는 거예요. 근데 대천사 받는 사람은 내가 나와서 퇴근해가지고 줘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퇴근을 좀 일찍 하겠지. 그럼 대천사 다 주는 거야. 그럼 내 만나러 오겠어, 안 오겠어? 전 세계에서 대천사 받으러 오는데 하루에 5,000명. 그래, 안 그래요? 이게 소문이 나왔나? 일본, 중국, 러시아, 영국 부자들이 다 와. 그 돈이 한반도로 몰려와. 여러분, 내가 와 있다는 건 여러분한테 행운 아니야? 어마어마한 행운이야. 그러면 나는 공무원을 2배로 뽑아요. 뽑아서 전 세계로 보내서 한글을 가르쳐. 일단 한글을 전 세계에 가르쳐야 되니까. 젊은이들이 전 세계 가서 학원을 차리는데 한글 가르치는 학원이야. 그건 국가에서 천복을 줘. 돈이 원체 많으니까. 그래 안 그래? 가르치면서 그들이 또 영성산업에 불을 지펴요. 한글을 알아야 빨리 와서 그 더 많이 영성을 할 거 아니야. 물론 여기 영어 하는 사람이나 뭐 외국말 하는 사람들이 하늘궁 안에서 외국에서 오는 사람들 다 영성을 주겠지만 그래도 한국말 좀 하는 게 좋잖아. 전 세계 한글을 다 보고 해버려요. 그럼 세계인들이 제일 쉽네, 한글이. 핸드폰에 따다다다 하면 금방 가네. 전 세계인이 한글을 달달달달. 좋죠? 이렇게 되니까 우리 한민족의 젊은이들이 전 세계 한글 선생으로 파견 나갔어. 재밌죠? 들어가세요. 세계 역사가 그렇게 바뀌겠죠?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진짜 영성산업의 지도자 허경영을 세우느냐, 허경영이가 여러분한테 그런 기회를 안 줘버리고 그냥 하늘궁에 앉아서 대통령 안 하고 해도 많이 오겠죠? 그거 하는 것보다 낫겠죠? 세계적으로 홍보는 대통령이 제일 빨라. 맞아, 맞아. 알겠죠? 네, 그래서 이 우리가 역사적 변환기를 잊어버리면 안 돼. 이 역사적 변환기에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거야. 맞죠?
유엔본부 유치하면 국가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이루어지네. 뉴딜 정책 실현하면 지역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.